와우! 성경학교다!
하나님께서 이르시니 모두 살아나라. 살아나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모두 찬양하라.
찬양하라. 메마른 뼈들의 생기를, 어두운 세상의 생명을
우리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을 찬양해.
잠들었던 몸들이, 무너졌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명을 얻었네.
하나님께서 이르시니 모두 살아나라.
살아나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모두 찬양하라. 찬양하라.
메마른 뼈들의 생기를, 어두운 세상의 생명을
우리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을 찬양해. 잠들었던 몸들이, 무너졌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명을 얻었네. 하나님께서 이르시니 모두 살아나라. 살아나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모두 찬양하라. 찬양하라. 메마른 뼈들의 생기를, 어두운 세상의 생명을 우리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을 찬양해.
이 세상에 말씀하세요. 생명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생명 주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함께 하세요. 기쁨을 노래하는 우리에게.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이르시니 모두 살아나라. 살아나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 모두 찬양하라.
찬양하라. 메마른 뼈들의 생기를, 어두운 세상의 생명을
우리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을 찬양해.
잠들었던 몸들이, 무너졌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명을 얻었네.
하나님께서 이르시니 모두 살아나라.
살아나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모두 찬양하라. 찬양하라.
메마른 뼈들의 생기를, 어두운 세상의 생명을
우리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을 찬양해.
몸들이 무너졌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명을 얻었네. 하나님께서 이르시니 모두 살아나라, 살아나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모두 찬양하라, 찬양하라. 메마른 뼈들의 생기를, 어두운 세상의 생명을 우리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을 찬양해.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들어 찬양할 때 기뻐해 주세요. 손을 들어 찬양할 때 기뻐해 주세요.
생기야 뼈들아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어요. 생기야 뼈들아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어요.
와, 마른 뼈가 살아났어요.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에스겔 삼십칠 장 오 절 말씀.
터벅터벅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갔어요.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너무 힘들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벨론에서 힘들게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슬픈 소식이 들려왔어요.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대요. 성전이 무너지다니. <laughs> 우리에게 남아있던 희망이 사라졌어요. 사람들은 너무너무 슬펐어요. 이 사람들 중에 선지자 에스겔이 있었어요. 에스겔도 마음이 아팠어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말씀하셨어요. 에스겔아, 나를 따라오너라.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골짜기로 데려가셨어요. 골짜기에는 마른 뼈들이 가득했어요. 살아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물으셨어요. 에스겔아, 이 뼈들이 살 수 있겠느냐? 에스겔이 말했어요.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어요. 에스겔아, 너는 뼈들에게 이렇게 말해 보아라. 너희 뼈들아, 살아나라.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마른 뼈들을 향해 외쳤어요. 마른 뼈들아, 살아나라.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앙상하게 말라있던 뼈들이 서로 붙기 시작했어요. 붙은 뼈 사이로 살이 차오르더니 사람이 되었어요. 하지만 숨을 쉬지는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말씀하셨어요. 에스겔아, 너는 다시 한번 말해보아라. 생기야, 뼈들에게 들어가라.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어요. 생기야, 뼈들에게 들어가라. 이곳 저곳에서 생기가 불어왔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들어갔어요. 불끈불끈 으쌰으쌰 사람들이 살아났어요. 하나, 둘, 셋, 백, 이백, 삼백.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어요.
와, 하나님이다! 에스겔은 놀랍고 신기했어요. 하나님께서 마른 뼈들을 살리셨어. 에스겔은 너무너무 기뻤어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에게 희망을 줄 것이다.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로 돌아가게 할 것이다. 에스겔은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에스겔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달려갔어요. 그리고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향으로 돌려보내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희망을 가져요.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와, 하나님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희망을 주세요. 우리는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참 좋으신 하나님, 주님의 날을 허락하시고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부터 와 하나님이다 라는 주제로 성경학교가 시작되었습니다. 에스겔 말씀 속에서 마른 뼈들이 하나님의 생기를 받아 살아났던 것처럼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언제나 하나님의 생기로 가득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끝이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 환경 때문에 교회에 함께 모일 수 없게 되었고 이번 성경학교 또한 온라인으로 진행될 수밖에 없어 너무 아쉽지만 함께 모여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기쁜 일인지 더욱 깨닫게 되는 지금의 시간이 되도록 은혜 내려주세요. 보고픈 우리 유치부 모든 친구들이 이번 성경학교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크신 사랑을 더욱 많이 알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으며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후! 너희가 살아나리라. 에스겔 삼십칠 장 오 절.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후! 너희가 살아나리라. 에스겔 삼십칠 장 오 절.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우리 특별활동을 진행할 집곡유 선생님입니다. 네, 우리 에스겔 이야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른 뼈가 살아난 이야기를 우리 야광놀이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 이쪽으로 나와주세요. 준비물은요, 야광봉, 그리고 테이프, 그리고 가위입니다. 네, 꺾으면서 생기야! 돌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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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이렇게 꺾어줘야지 생기가 돌죠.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살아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찾아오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